계절마다 다른 매력으로 수려한 풍광과 정취를 자랑하는 설악산. 대한민국에서 설악산의 풍경을 가장 많이 본 사람 한 명을 꼽자면 바로 임기종 씨일 겁니다. 지금은 휴게소와 매점 대부분이 철거되어 일거리가 많이 줄었지만 한창 때는 이 산을 하루 열두 번도 오르내렸으니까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서 뵙네요.
감사해요.
아이고 세상에나 이
예.
세상에.
예, 예, 예.
무거운 거를. 이거 뭐 들어있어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드렸어요.
안에. 그래요? 하나 잡수고 가요.
예.
아이고 세상에 고생하시네.
아, 여름에는 어떻게 너무 더워서 땀 좀 닦아드릴까?
더워도 해야죠.
응, 땀 좀 닦아드려라. 아이고 세상에 욕보시네.
응? 응? 아우.
예, 잘 먹겠어요.
예, 무거운 거를 몇 년이나 하셨어요?
아우.
오십 년.
육십 넘으셨, 육십 년?
육십 년이요?
오십 년.
오십 년?
예.
그러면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육십육 년.
예?
열여섯부터 했어요.
어머야. 이야, 앞으로도 더 건강하셔가지고, 예, 백 세까지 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조심하셔요.
예.
역시 설악산의 유명 인사답게 알아보는 이가 많은데요.
알아볼 때마다 어떠세요, 아버님?
기분이 흐뭇하지 너무 좋더라고요. 칭찬, 칭찬해주고 일을 해주니까 제 힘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고 너무 좋아요.
오늘의 목적지는 두 시간 거리의 수렴동 대피소. 임기종 씨에겐 눈 감고도 훤한 길입니다.
예, 물이 굉장히 맑잖아요. 그 안에 세밀하게 보이잖아요. 물이 맑으니까요. 계절마다 틀리잖아요. 봄 계절 틀고, 여름 계절, 가을 계절 틀고. 가을에 단풍이 들어가지고 풍경이 좋잖아요.
사계절 중에서도 단풍 명산으로 특히 유명한 설악산. 오십 번의 가을을 맞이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짐을 지고 옮겼을까.
지금 여기 매시는 것도 꽤 무거워 보이는데
사오십 킬로미터 기본 주고 다니죠.
사오십 킬로그램요.
예.
백오십팔 센티미터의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이런 힘이 나오는지 보고도 믿기질 않습니다.
예전에는 몇 킬로까지 그걸 메고 다녔어요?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 다녔죠. 백이십 킬로미터. 냉장고가 백이십, 백삼십 킬로미터 나갔어요.
자신의 몸무게보다 두 배 이상 무거운 짐을 지고 가파른 산길을 몇 번이나 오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간 휴게소와 상가가 철거되면서 지게꾼을 찾는 이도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한때는 육십 명이 넘었다는 동료들이 하나 둘 떠나고 이제 설악산의 지게꾼은 임기종 씨 하나. 오늘의 목적지인 수렴동 대피소도 헬기로 물건을 받게 되면서 좀처럼 방문할 일이 없었다는데요. 어느 등산객의 요청으로 오랜만에 올라온 이곳.
예, 짐 가져왔는데요. 어디 내려오면 되죠? 예, 짐. 어디 빼면 돼요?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신이 요청한 짐이 맞는지 확인하는 등산객. 박스 속에는 생수와 과일 등 제법 무거운 짐들이 가득합니다.
아니, 그 오시는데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저희 김밥이랑 여기 물 하나.
예, 잘 먹겠어요.
네, 맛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예, 예, 저 감사하죠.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예.
등산객들이 이렇게 이용 많이 하나요?
옛날 매점도 입고, 입고 해가지고 이제 이런 것도 많이 올려줬는데 지금 그런 일이 별로 없다시피 하면, 없다시피 하다시피 하지만.
어르신 감사합니다.
예, 내려갈까요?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또 만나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지게꾼 일은 짐을 옮겨준다 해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요. 두 시간을 올라온 만큼 또 두 시간을 하산해야 비로소 퇴근입니다. 힘들지만 나만 건강하면 언제까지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일.
내 마음이 굉장히 괴롭고 외롭더라고요. 일을 못하니까는. 텔레비 나오, 나와가지고 짐값 때문에 이제 한 일 년 동안 못하게 됐지 뭐.
지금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설악산을 올랐던 젊은 시절부터 그는 언제나 화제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방송에 출연해 자신의 운반비를 공개했던 임기종 씨.
흔들바 이만 원, 이제 기름포 육천 원, 비싼데 팔천 원. 그게 옛날 이십 년 전 단가로 이제 얘기했더니 시청자들이 이제 그게 정말 현재까지 그 가격인지 알고 이제 청, 이제 청와 총을 올려가지고 이제 오해를 엄청 많이 받다시피 했는데요.
오해의 불씨는 빠르게 번져 국민 청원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곤혹을 치른 건 임기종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절에다 피박, 피박이 엄청 들어간가 보더라고요. 화살이 이제 그쪽으로 이제 꼽히다시피 하니까는 그게 마음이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난 자신적으로 그게 아닌데요. 너무 속상하고 우울증까지 올 정도더라고요.
최근 다시 지게꾼 일을 시작했지만 자신을 믿고 일을 맡겨준 사람들에게 미안한 마음은 여전한데요.
야, 산에 갔다 왔다. 밥 먹었어?
안 먹었죠?
좀 이따 밥 먹어. 밥 차려줄까?
조금만.
이 집사람이에요. 밥, 밥, 밥도 안 먹고 있다는데. 밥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 배고파 죽겠다.
아내 최순덕 씨는 지적장애 이 급의 장애인. 남편의 도움 없이는 밥을 차려 먹는 것도 쉽지 않은 어린아이 같지만 임기종 씨의 눈에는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온종일 자신을 기다렸을 아내에게 반찬을 집어주는 것으로 미안한 마음을 대신합니다.
근데, 자기, 난데 잘해줘. 돈 버는 거 있잖아.
혼자 뭐 했어?
응?
뭐 했나고. 너 빨리 왔는데 끝나고.
그건 묻지 마. 비밀이야, 비밀.
사십 년 전 처음 만나 부부의 연을 이어온 두 사람.
나이 드시면 짐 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착한 아가씨가 있으니까 가보자 하더라고요. 가보니까 내 천년이 반을 드신 이제 뿅 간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처럼 내 반쪽으로 보내줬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적장애 아내와 가난한 지게꾼 남편의 만남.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살다 보니 두 사람을 똑 닮은 아들도 낳았습니다. 남편의 하루가 궁금한 아내.
산에 가서 뭐 했어?
짐 좀 올려줬지.
힘들겠다. 조금 지고 댕겨. 골뱅 들어, 다리 골뱅 들은데 뭐라. 돈 얼마 받았어?
많이 받았어.
왜? 십만 원?
그래.
그러면 십만 원 줘봐.
<laughs>
<laughs>
오랜 등산으로 피곤할 법도 한데 거동이 불편한 아내부터 챙깁니다.
최고네.
시원해?
응. 여기가 쑥스럽잖아.
수술하셨어요?
예, 당연히. 여기, 여기.
어.
부러졌잖아, 발목이. 뭐? 제대로 걸어다니지 못하잖아, 하체 약하니까는. 음. 손을 잡아야지 이제 움직일 수가 있어. 혼자서 나다니질 못해.
아픈 아내를 위해 단 하루만 더 설악산의 마지막 지게꾼으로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아내와 함께 외출한 임기종 씨. 부부가 도착한 곳은 집 근처 시장입니다. 오늘 아내를 시장에 데려온 이유가 있대요.
뭘 먹고 싶어?
응?
뭘 먹고 싶어?
닭튀김 거.
알았어, 닭강정 사줄까?
여보,
알았어.
어제 짐을 올려 번 돈으로 아내에게 작은 선물을 하고 싶었다는데요.
닭강정 주세요, 하나요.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속초의 명물 닭강정.
가세요. 응.
닭강정 한 박스에도 행복해 보이는 아내.
맛있겠다.
집에 가 먹자.
응.
내친 김에 아내의 내의를 사러 속옷 가게도 들립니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아내가 직접 고른 색깔 고운 내의.
이거 이렇게 가려요?
괜찮아?
네.
이렇게 가.
얼마죠?
이만 구천 원.
좀 싸게 주면 안 돼요? <laughs> 우리 신랑이 돈 없잖아요.
응. 없다고요. 더 싸게 드릴게요.
예.
예.
또 고마운 거지?
이걸로 드리면 될까요?
예.
아버님 오늘 좀 무리하시는데요?
예. 제대로 챙겨 입어야 이제 감기도 안 걸리고 이제.
아, 그렇죠.
그게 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습니다.
예.
엄마 약물 하나 놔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예.
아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구매한 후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 아내가 따뜻하게 품에 안고 온 닭강정 상자부터 풉니다.
이제
<laughs> 대단해.
아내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꼭 그것을 먹어. 엉출라.
아이 같고 딸 같아서 항상 챙겨줘야 할 것 같은 아내지만 남편을 가장 챙겨주는 것도 아내 최순덕 씨입니다.
이거 하라고.
지게꾼의 아내로 살아온 지 사십 년. 요즘 들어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목도리부터 둘러줍니다.
보자.
모자 없어요. 갔다 올까?
응.
그냥 올라와가지고 이제 혹시나 이제 일해달라 연락 올 것 같아가지고 이제 올라 앉아 있는 거지 뭐.
왜 집에서 기다리시지 왜 여기 굳이 여기까지 와세요?
가까워니까 집에서는 참 몰라더라고. 가까워. 안정이 나가 앉아 기다리는 게 편, 마음이 편안하고 좋더라고.
그는 왜 하필 지게꾼이 된 걸까?
엄마는 저 열한 살 돌아가고 아버지는 열세 살, 열네 살 때 돌아가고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는 이제 고난의 길로 이제 접어드는 거지요.
지독한 가난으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뛰어든 생업전선. 열여섯 소년은 책가방 대신 지게를 지고 설악산을 올랐습니다.
이 년 동안 힘들었어요. 뭐 어깨 피멍 들고 다리 알배고 한 백 킬로미터 이상 지고 가다가 이제 냉장고 같은 거 지고 가다가 이제 헛밟아가 넘어가기도 하고 이제 죽을 고비 몇 번 남겼는데 견디다 보니까는 제, 내 재능을 찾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설악산의 친구라 생각하고 산에 있으면 너무 마음 편안하면서 너무 좋아해요. 영원한 친구는 설악산이에요.
그와 고된 세월을 함께 견뎌온 설악산. 친구 같은 산 덕분에 좋은 일도 할 수 있었습니다.
계시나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가, 예, 반가워요. 예. 반가워요. 예, 산에서 금방 와서 그래요.
이곳은 임기종 씨가 자주 찾는다는 경로당.
예?
아, 아버님!
이렇게, 이렇게. 예?
아버님 여기는 왜 오셨어요?
여기 노인들, 노인들 무슨 효도 여행도 시키드리고, 예.
네.
병, 노인, 여행 같은 거잖아요.
이게?
그가 설악산의 작은 거인인 진짜 이유.
또 부모를 일찍 잃어가지고 어르신네 보면 저 부모같이 느껴지고, 예. 부모라 생각 섬기는 거지.
다리가 불편한 아내와 경로당 어르신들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사비를 들여 시작한 효도 관광. 이십팔 년간 그가 베푼 선행의 결실은 무려 일억 원이 넘었습니다.
우리한테 이렇게 힘들게 벌어가지고 우리한테 희생하고 고맙게 해주니 너무 고맙습니다.
예. 저도 좋으니까요. 집사람들 놀러 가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처음에 우리가 만났을 때는 이게 집사람이 잘 못 걸었는데 매일 들고 다니면서 운동을 아침 저녁으로 시키다 보니까 지금은 손을 옆에서 안 잡아도 너무 잘 가고 이래서 우리가 만나 칭찬해 주잖아.
너무 잘하지.
응. 우리 남편이 그렇게 해주면은 나는 업고 댕기겠다. <laughs> 삼촌 옛날에 모양 놀아볼까?
예, 이렇게, 이렇게.
내 것을 나누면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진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나눔. 어려운 환경에도 그가 기부를 계속해온 이유가 있다는데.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아내의 머리를 염색해주는 남편.
잘 됐지, 봐봐.
응.
거울 봐봐.
오밤중에 이렇게 꽃단장을 하는 이유, 내일 특별한 약속이 있기 때문이죠.
아들. 보고 싶은 그죠? 누구 닮은 것 같아?
솔직히 아빠 닮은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니, 저, 아버, 아빠하고 나하고 닮았대요. 전부 다. 전부 탤런트대요.
탤런트.
<laughs>
잘생겼어요.
예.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귀한 아들이지만 지금까지 아들에게 아빠라는 말조차 들을 수 없었습니다.
장애가 있어요. 엄마보다 더 심해. 일곱, 장애가 일곱인데 똥오줌도 본인이 못 가리고 말도 못하고 애가. 나이는 사십인데 마음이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럽고 마음이 통곡스럽더라고요.
아들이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어떻게든 함께 살아보려고 노력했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나 일을 안 하고 같이 잡고 다니면 되는데 일을 나가 있으니까 집사람은 보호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가 굉장히 괴롭더라고요. 갔다 오면 일 저질러 놓고 이제 뭐 망가뜨리고 막, 갈, 막 여러 가지로 사고를 치더라고요. 애 때문에 뭐 집도 안 주고 이제 쫓겨나다시피 뭐 쫓겨나는 게 대반다시피 했는데 뭐 살 곳이 마땅치 않더라고요. 그리고 보호소를 보내게 된 거지 뭐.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시작한 기부.
우리 아들.
늘 아이 같은 아내에게도 아들은 아픈 손가락이죠.
그 좋아, 얘가 보고 싶어?
좋지.
음, 나 보러 가자 또.
응.
아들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한 마음이 늘 함께합니다.
다음 날 아침, 해가 뜨자마자 아들이 좋아하는 과자를 품에 한가득 안은 채 누군가를 기다리는 두 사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어머니? 아유, 반가워요.
아이고, 그래요.
네.
얼마 전부터 후원단체의 도움을 받고 있다는 부부.
테이프도 안 뜯은 완전히 신품.
그 너무 좋은
네.
예? 지금 여기서 언박싱 할 거예요.
거예요. 휠체어까지 가지고 그 생각지도 않은 게.
지게꾼 일이 줄어들면서 수입이 거의 없는 부부에게 생계비와 병원비 등을 지원해주고 있다는데요.
예, 그대로인데요.
새 휠체어도 선물 받았으니 얼른 아들 보러 가야겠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을지 아들을 만난다는 설렘보다 걱정이 앞서는 아빠의 마음.
안녕.
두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곳이지만 아들을 만나기 전이면 항상 마음이 급해집니다. 잠시 후
성령이 왔어? 이리 와. 신발 벗고, 이리 봐. 여기 앉아. 야. 잘 있었어? 응? 아빠 안 보고 싶었어? 밥도 잘 먹고? 아픈 데는 없어, 성령이?
아픈 아들이 애틋한 건 엄마도 마찬가지.
보자.
좋아하는 과자라도 먹이고 싶은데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네.
안 먹는다. 아빠 오니까 더 좋아, 아빠. 성령아, 어?
대답을 못한다는 걸 잘 알지만 한 번쯤은 답해주지 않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질문을 쏟아냅니다.
말 한마디도 못, 못하는데 답답할 뿐이지 뭐 저는. 살아서 부처 그 주변에서 우리 아들하고 아내와 같이 한 울타리에서 산, 제 식구 같이 사는 게 꿈에서 목표지.